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헤어졌는지. 저는 피해자이자 가해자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 거냐면은 많은 분들이 제게 물어봅니다. 대체 어떤 연애를 해보셨죠? 대체 몇 번의 연애를 해보셨죠? 저의 연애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은근히 많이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수요 없는 공급 아닙니다. 자, 물어봐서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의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헤어졌는지, 어떤 연애를 해왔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이야기만 하냐? 아니요! 지금 세 시거든요. 오후 세 시? 한 끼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편의점 음식을 먹으면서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뭘 사왔냐? 우리들의 소울 푸드죠? 떡볶이. 그리고 이제 떡볶이만 먹으면 아쉬워. 훈제치킨 윙봉. 그리고 탄수화물이 부족하네? 밀떡볶이는 밀이지 탄수화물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아담한 투엑스 라지 베이컨 참치 메요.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얘가 참치 메요. 그리고 단백질이 부족해. 소세지. 마실게 필요한 게 바나나 우유, 제로 코크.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축제 기간이기 때문에 연세우유 초코 생크림빵 야무지게 사왔습니다. 일단은 이야기하기 전에 살짝 먹겠습니다. 음, 와우. 사실 편의점 떡볶이는 편의점 떡볶이의 그 특유의 맛이 있어요. 뭔지 아시죠? 제로 케첩 해가지고도 살 안 찌는 거 아시죠? 음, 그 소세지 톡 튀는 거랑 그 찹쌀 같은 이 쫄깃함 죽입니다. 이제 살짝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횟수로 사람을 많이 만나진 않았습니다. 장기 연애를 좀 했었고요. 사 년의 장기 연애를 두 번을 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좀 짧게 연애한 분들이 계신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장기 연애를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미성년자까지의 김신웅 백 일 이상 사귀지 못하는 거야. 왜 이렇게 나약하지? 이 생각을 엄청 하고 있었어요. 제가 실용음악과를 나왔는데 열아홉 살 한창 수능 끝나고 이제 시험 보잖아요. 원활한 입시를 볼 수 있게 이제 도와주는 학생분들이 계셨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계셨습니다. 입시할 때 너무 이쁜 거예요. 이래서 다들 대학 가라 하는구나. 그 학교에 이제 합격을 하게 됩니다. 잠깐만, 이거 한번 찍어볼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럼 제가 대학교 가서 뭘 하겠어요? 그 여자 찾아야죠. 어딨어? 하고 있었는데 저보다 한 살 많은 연상분이셨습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이 대학교 동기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는 그 학교에 아, 퀸카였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때 딱 느꼈죠. 저 여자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하지만 나 김신웅, 그럼 킹카이 등장이다 하면서 멋지게 일, 이 학번에 타고 등장을 합니다. 이제 많은 역경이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친구의 성격은 너무나 착하기 때문에 거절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남자들이 들이댑니까? 단호하게 아 싫어, 나한테 연락하지 마, 껄떡거리지 마, 이런 걸 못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때마침 저랑 동기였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임원, 나의 여자친구도 임원이었죠. 둘이 사이가 아주 좋았어요. 아주 알콩달콩. 당연히 저보다 먼저 친해졌겠죠, 임원이니까. 근데 딱 보니까 어, 이 친구도 그 친구를 좋아하네? 근데 이 남자와도 친한 친구가 됩니다. 아는 사이가 아니라 엄청 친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선의의 경쟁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연락처를 주고받게 되고, 저는 그때 감정에 휩싸인 거의 짐승이었기 때문에 빠꾸 없습니다. 그때 그냥 제가 바로 따로 보자 하면서 엄청 들이댔어요. 막 지나가는 개미, 유치원생이 봐도 저 아저씨가 저 누나 좋아하나 보다 싶게 할 정도로 엄청 들이댑니다. 잠시만요. 일단 삼각김밥 하나. 탄수화물이 부족해, 탄수화물이. 음. 아니 이렇게 돼 있네. 참치보다는 베이컨이 좀 더 많네. 떡볶이 소스 한번 찍어서. 음, 따로 먹는 게 좋다. 음. 아무튼 그 친구와 저는 친한 친구로 지내면서 그 여자를 쟁취하기 위해 삼각관계를 유지하죠. 근데 그 기간이 무려 육 개월에 다다릅니다. 그냥 얼마나 감정에 휩싸인 짐승이었는지 알 수 있겠죠. 친구랑 경쟁을 육 개월 동안 한 여자를 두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한 계기가 오죠. 그 친구가 고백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실용음악 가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공연하는 어떤 수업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고백을 하게 되죠. 저는 그거를 이제 지켜보고 있었죠. 수업 들어야 되니까 그냥 와 이걸 고백을 하네 이러면서 그냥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듣고 나가고 하다가 이 육 개월 끝에 저의 진심이 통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기우는 것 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자취 원룸들 있잖아요. 그 앞에서 새벽 세 시인가 두 시까지 엄청 이야기를 오래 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결국 승자 It's me! 저랑 사귀게 됐습니다. 그 후로 그 친구도 뭐 그렇게 막연하게 슬퍼하기보다는 다른 연애 행복하게 했고요. 저도 오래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 년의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말했죠. 저 그때 스무 살이었다고. 스무 살들 어른인 것 같지만 생각 너무 어리고 연애 경험 너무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셨죠? 제가 여사친 어떤 그런 마인드를 왜 그렇게 잘 아냐? 저는 피해자이자 가해자였습니다. 그 친구 곁에는 남자가 많았고 저도 여사친, 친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친했냐면은 저는 이제 같이 한 그 자취방에서 다 같이 잘 때도 너무나 많았고, 근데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이건 제 맹세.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리고 그때는 또 살짝 마인드가 뭐였냐, 사람보단 의리!
우정! 이럴 때였어요. 그래서 만약 내가 여사친이랑 놀아. 근데 나한테 진짜 친한 친구거든요. 근데 만약에 뭐라 한다? 아니, 친구인데 왜 그래? 이러면서 살짝 기분 나빠하고. 여러분의 생각하는 이상으로 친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뭐 지금은 친한데 그때는 좀 많이 붙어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뭘 이제 배웠냐면은 여사친과 남사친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반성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사귈 때 말고 헤어져야. 원래 배움이란 건 헤어져야 오더라고요. 한 예시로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 군대 가기 전에 놀고 싶잖아요. 마지막 여행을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제가 저를 비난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해주십시오. 군대 가기 전 마지막 여행, 여자친구와는 바다 앞에 한번 갔다 오고 여사친 껴서 이 대 이로 제주도로 갑니다. 여자친구랑도 안 간 제주도를 군대 가기 전에 친구들과 떠납니다. 그때 당시에 그 친구도 참 배려심이 많았던 게 크게 뭐라 하지 않았는데 이제 어쩌다가 이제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어, 그때 일이 많이 서러웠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만합니다. 전 개쓰레기 새끼였어요. 근데 그게 왜 짝을 맞춘 게 아니라 저희 실용음악과 특성상 여자가 다섯 명밖에 없었어요. 그 중에서 친한 두 명이랑 가고 저랑 진짜 제일 친한 친구 한 명이랑 그냥 간 거예요. 그냥 맨날 그렇게 놀았으니까. 근데 저도 그만큼 그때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거절 못하는 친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많은 남자애들이 있는 걸 보고, 그리고 제 눈에는 말했잖아요. 퀸카였다고. 퀸카. 얘 주변에 있는 남자들을 난 못 믿겠어. 이렇게 이쁜 애를 안 좋아할 수 있다고? 이건 말이 안 된다. 다 좋아하는 거다. 네 주변의 남자들은 다 너 좋아하는 거다. 항상 이렇게 말했거든요. 저는 의심이 되는 거예요. 왜냐 너무 이쁘니까. 진짜로. 웬만큼 이쁘지 않으면 제가 육 개월 따라다녔겠어요? 육 개월을 따라다녔다니까? 여러분 육 개월 동안 썸을 탄 거면 내가 그나마 이해를 하는데 썸도 아니야. 경쟁을 했어. 근데 그만큼 이뻤기 때문에 저는 항상 노심초사. 하지만 내 여사친들은 이쁘지 않으니까. <laughs> 앞으로 미래 만날 여자친구들한테도 그렇게 했던 건데, 야, 얘네 사진 봐봐 하면 귀신같이 그 친구들이 갔다 오라고. 그 친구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이렇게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지만 여사친 애들을 보여주면 의심하던 여자친구들은 다 안심을 하고 잘 갔다 와라, 나도 친해지고 싶다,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같이 보자 하면서 어, 너그러워지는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살짝 그때 이런 거였지. 나는 되고 넌 안 된다, 이런 식이었던 시기가 있었다. 그래서 그때 깨달은 거는 남사친과 여사친 당연히 서로에게 있겠지만 분명한 건 조심해야 되는 건 있다. 정말 사귀기 전에 뭐 지들끼리 뭐, 뭐 스킨십하고 같이 여행 가는 거 충분히 할 수 있어. 하지만 연애하는 순간은 선이란 건 분명히 생긴다. 이해 안 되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랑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밖을 돌아다닐 때 추리닝을 입어도 되고 정장을 입어도 되고 뭐 어떻게 입든 발가벗고 다니든 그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장소에 맞는 옷이란 게 있습니다. 결혼식장 갈 때 춘 입고 갑니까? 꾸미고 가죠. 장례식장 갈 때 뭐 대충 입고 갑니까? 거기에 맞는 의상을 입고 갑니다. 그럼 마찬가지. 어떤 관계에 있어서 거기에 맞는 태도란 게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 이해 못하고 상대방님을 불쾌하고 하는데 답답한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좀 잘못됐다. 그 관계는 관계에 맞는 어떤 태도란 게 있다 라는 거를 그때 연애를 하면서 깨닫고 이제 사 년째 되고 헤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때 뭐 안 좋게 헤어지기보다는 서로 잘 지내 하면서 헤어졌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연애가 끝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헤어지고 두 번째 장기 연애를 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장기 연애를 하기 전에 앞서 이 윙 대체 언제 처먹을 거냐 라고 생각하셨죠? 먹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아까 너무 뜨거워서 지글지글 끓더라고, 기름이. 이게 서프라이즈! 먹어볼게요. 와! 레스토랑에서 파는 맛 나요. 아니 뭐야? 아니, 소스가 미친놈이야 뭐야? 와, 이거 맛있다. 최고의 술안주다. 그리고 날개. 음, 와, 이거 먹은 것 중에 이거 베스트. 이제 두 번째 연애가 이제 제가 스물네 살인가 스물다섯 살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배우러 이제 학원에 다니게 됩니다. 나는 어떤 좀 그런 게 있나 봐. 확실히 전 첫눈에 반해야 돼요. 한 여자가 뭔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뻐. 얼굴도 진짜 이쁜데 그때 뭔가 되게 복장이 되게 시크하게 입고 오고 갈색 통바지 같은 걸 입고 오고 갈색 가디건 같은 걸 입고 왔어요. 딱 고양이상에 정말 이쁘다, 매력적이다라고 저 진짜 첫눈에 딱 이게 꽂히더라고요. 이제 그 친구는 앞으로 제 연, 살면서 연애관에 있어서 엄청난 큰 기여를 합니다. 그 친구가 거의 저의 모든 정체성을 만들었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은 학원이다 보니까 이제 또 이야기할 기회야 뭐 충분히 많이 있겠죠. 많은 이야기를 이제 주고받게 됩니다. 뭐 자연스럽게 괜히 궁금하지도 않으면서 그 친구는 카페를 좋아해서가지고 여자랑 간다 그러면 되게 여자 많아 보일까 엄마랑 엄마랑 카페 갈라 그러는데 좀 추천 좀 해줄 수 있냐 하면서 괜히 계속 물어보고 어떻게 연락을 자연스럽게 하지 하다가 어떤 그 친구가 드라마를 추천을 해줬는데 내가 괜히 그 친구는 처음으로 아 뭐야 키키키 드라마 재미없잖아 키키키 이러면서 또 카톡을 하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학원에서 또 이 대이로 치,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남자도 여자도 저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자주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했었죠. 근데 아니 이게 웬걸? 그 다른 한 명이 저를 좀 호감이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그 친구한테. 그래서 좀 도와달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하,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입장에서 되게 난처하잖아요. 근데 뭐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난 나대로 간다. 이 권법으로 제가 영화를 보자고 했습니다.
보자고 하니까 알겠대요. 근데 그 친구도 지금 보니까 그때 당시에 마음이 좀 있었어. 왜냐면 그 친구가 지방에서 부모님이랑 아울렛 들렸다가 오는 길이었었는데 저랑 영화를 보겠다고 되게 급하게 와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먼저 도착했는데 저한테 커피를 미리 사놓겠다고 하면서 저한테 커피 뭐 마실 거냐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아이, 아메리카노 마시겠다 하니까 스타벅스에서 아메리카노를 사놨는데 그 모습이 왜 이렇게 어른스럽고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스물네 살이고 군대 가기 전에 학생이니까 돈이 당연히 없었고 갔다 와서도 이제 학원에 다니니까 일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니까 돈이 막 여유롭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스타벅스 이렇게 사고 하는 모습이 뭔가 막 심쿵하는 거야. 한 번 더 반했어 그때. 그래가지고 같이 영화를 보고 나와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했었죠. 근데 그때 서로 둘 다 막 썸이라기보다는 막 서로 되게 아닌 척하면서 우리는 되게 이 어떤 취미생활에 맞아서 이걸 같이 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본 것처럼 하고 이제 다음날 저한테 딱 어떤 만 원을 주더라고요. 영화, 영화표값이라고. 근데 그 모습에 또 반하는 거야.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돈 만 원 이렇게 현금 꺼내주는 거 이게 좀 뭔가 좀 불편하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돈거래, 돈거래 아니고 돈거래를 하는 게. 근데 그걸 편하게 커피 뭐 마실래? 커피 사주고. 그 영화표 이거 너가 냈잖아. 이거 줄게. 어, 해. 이러니까 어, 아, 이 여자 이렇게까지 멋진 여자라고? 그때는 좀 그랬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통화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통화를 이제 처음 했어. 그냥 그렇게 영화까지 받는 거 통화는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통화를 하고 싶으니까 통화를 하자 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왜? 통화 왜? 이러면서 아, 아니 그냥 카톡하기 귀찮아서 막 이런 식으로 귀찮아서 아, 싫으면 말고 아, 진짜 개찌질해. 싫으면 말고 막 이러면서 막 하니까 그래 통화하자 해서 전화하다가 근데 갑자기 너 나 좋아해? 이러는 거예요. <gasps> 저 살면서 이렇게 당돌하게 질문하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너무 당황스럽잖아. 어? 벌써 고백하고 나서 차는 것도 아니고 걸린 것 같잖아. 그냥 멋대 멋대가리 없이 거, 차이더라도 좀 멋있게 차야 되는데. 그래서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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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진짜 최악이야. 왜? <laughs> 근데 그래서 결국 어? 되게 쿨한 척 하려고 어? 좋아해! 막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너 근데 다른 여자애 아까 말했던 그 친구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딱 듣고 아, 좋아하지 마라. 거절하, 거절하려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까 말했죠. 썸이 절대 아니었다고. 내가 느끼기에는 그냥 내가 핑계 대가지고 만난 것 뿐인 거지. 이, 생, 이 친구는 저를 좋아한다는 생각이 제가 전혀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하다가 아, 하다 갑자기 나도 좋아해 이러는 거예요. 헉? 근데 그때 처음 알았어. 그러니까 영화도 보고 같이 연락하고 학원에서 만나면서 한 번도 이 친구가 날 좋아한다는 생각을 해봐 안 했어요. 그러니까 대체 언제쯤 나한테 조금만 더 마음 열 개 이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 이러니까 또 멋있게 그 친구가 그럼 이제 어떡할래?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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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건달이고 어떻게 말했지? 그럼 이제 어떡할까? 이러는 거예요. 나 이제 완전 싱글벙글이잖아. 싱글벙글. 그러고 나서 이제 사귀게 되고 아 그렇구나 하고 그 친구도 또 그, 그 친구만의 길을 또 가게 됩니다. 뭐 그걸로 뭐 싸우거나 어떤 문제가 있지 않았어요. 이제 학원을 이제 졸업을 하고 뭔가 사업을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준비를 하고 피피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할 줄을 몰라가지고 도와달라고 하게 됩니다. 그 친구가 저를 도와주게 되는데 제가 뭐 돈이 없잖아요. 지하에 있는 스터디룸에서 하루 종일 이제 같이 피피티 만들고 뭐 이렇게 하게 돼요. 근데 이 멍청한 놈이 도와주면 그냥 고마워해야지. 뭐가 좀 답답하게 안 되면 틱틱대고 여자친구한테 투덜대고 맛있는 밥도 제대로 하나 못 사주고, 그 친구는 하루 종일 자기 시간 버리면서 저 도와주고 나는 승질내고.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승질내기보다는 이제 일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티내고, 그 친구 문제인데. 제가 헤어지면서 제일 후회되는 두 가지 순간이 있는데, 준비하는 기간 동안 그 친구한테 제가 너무 모질게 대했던 거 하나. 그래서 여, 여기서 배운 거는 여자친구한테 내 감정을 드러내지 마라, 고마워해라, 이거를 진짜 엄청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가 만날 때였습니다. 데이트하고 만나려 할 때 그 친구는 배가 아프든 기분이 안 좋든 뭐 하든 데이트하고 만나잖아요. 그러면 항상 되게 반갑게 인사를 해요. 신호등 반대편에서 딱 마주쳐. 그러면 어 안녕 이러면서, 이 친구가 올리브영에서 먼저 화장품 고르고 있고 제가 이렇게 오면은 어 왔어? 이렇게 되게 반갑게 인사. 근데 저는 항상 그때 돈 벌어야 된다는 어떤 생각과 되게 예민해져 있던 시기여가지고 막 혼자서 그냥 피곤해가지고 어 왔어 음 그러니까 막 되게 승질내진 않았지만 반갑게 인사를 하진 못했어요. 이 두 개가 엄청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저의 어떤 그런 표정, 예민함 이런 것 때문에 눈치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헤어지면서 해, 이야기했던 거는 눈치 보면서 연애하기 너무 힘들다. 근데 그럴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날 만나면서 내가 그따위로 하잖아? 눈치 봐요. 그때 나만 중요했으니까. 빨리 나 취업해서 돈 벌고 싶으니까. 이때 깨달았던 거죠. 예민하게 굴지 말고, 틱틱대지 말고, 감사하고, 상대방 눈치 보지게 하지 말고. 제가 그런 쓰레기 짓을 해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고, 어떤 게 부족해서 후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저도 이제 일을 하게 되고 그 친구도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이제 바쁜 애가 잘 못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새벽까지 항상 일을 하고 아침 일찍 나가는 직업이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보고 싶으니까 보고 싶다고 말했을 때 그 친구 못 보잖아. 자기가 보고 싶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친구는 원래 좀 집순이 스타일인데 일주일에 예를 들어서 하루 쉬고 싶, 하루 쉬게 된다. 그럼 집에서 쉬고 싶잖아. 솔직히 사람 마음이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나가 있었는데 그때까지도 아니 그때 하루 쉬면 빨리 다 만나야지. 이제 그걸로 이제 싸우게 되는 거야. 그 친구는 집에서 좀 쉬고 싶고. 하... 일 때문에 못 만나게 되면은 사실 그 친구가 미안할 게 아니고 나도 그 친구한테 화낼 게 아니잖아. 일인데 뭐 내가 대신 돈 벌어줄 거야? 그러면 아 그래? 아 진짜 너도 힘들겠다. 그럼 다음에 보자 하면 되잖아요. 또 김신웅 이 새끼네 또 승질을 내요. 왜 못 보냐? 보고 싶은데. 아주 지만 생각하는 개쓰레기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친구가 당연히 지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헤어지자 했고, 헤어지자 말하는 순간 진짜 그 주마등 스쳐 지나가듯이 내가 잘못했다고 싹 지나가는 거야. 진짜 다. 그래서 그때 진짜 깨달았죠. 여자, 여자친구한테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될지. 첫 연애 때 연인으로서의 필요한 관계, 매너 이런 것들을 배웠고, 두 번째 장기 연애 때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이거, 이것만 먹고 디저트를 이제 좀 먹어볼게요. 아, 살 뺀다 했는데. 어? 와, 맛있겠네. 와! 초코가 정말 한가득이구나. 되게 푸짐하네요. 안에 초코 씹히는 칩도 있고 맛있다. 아, 맞아. 그래서 그 이후로 또 느낀 게 그거 있었어요. 헤어질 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그 이후로 제가 밀당을 안 합니다. 그냥 좋은 거 좋은 대로 다 하고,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표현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가 질 수 있는 거 다 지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진짜 다행히 망각의 동물은 아니었던 게 연애에서는 그 이후로 헤, 그 이후로도 제 몇, 연애를 몇 번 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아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물론 제가 이걸 깨달았다 해가지고 그 이후로 연애 완벽했냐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아니겠죠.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도 내 행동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떤 상황에 펼치냐에 따라 달라질 거니까. 만났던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미련 없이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뭐 밀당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그러니까 결국에는 목적은 그거 같아요. 연애할 때 할 수 있을 때 다 표현하자. 아끼지 마라. 아끼다 똥 된다. 아씨, 똥 된다 했는데 딱 이거랑 눈 마주쳤네. 그래서 좀 실망하셨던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샹놈의 새끼들이랑 다 똑같은 놈이었네? 맞아요. 그 경험이 있었고 후회를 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해자도 돼보고 피해자도 돼봤기 때문에 공감도 하고 그런 영상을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저는 헤어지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정리를 하자면은 남사친, 여사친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연인이 되는 순간 지켜야 될 범위가 생긴다. 남사친, 여사친도 그냥 친구라고 우기면서 자기 동성 친구 대하듯이 만나려고 하면은 그거는 그런 생각하는 니들끼리 만나라. 두 번째, 있을 때 감사하고 잘해주고 예민하게 굴지 말고 승질나는다고 다 표현하지 말고 알아주길 바라지 말고 풀어주길 바라지 말고 눈치 주지 마요. 알게 모르게 상대방이 풀어주기, 내, 풀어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기 위해서 눈치 주는 적이 여러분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이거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걸로 여러분들 사랑 확인 받고 싶은 거 알겠어. 근데 결국엔 이거 반복되잖아? 이것 때문에 떠나요.
여러분도 즐거운 연애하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안녕!